안녕하세요. 집구하기 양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아파트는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 현대자동차 등 1천여 개가 넘는 기업이 인접한 풍부한 배후수요와 직주근접 입지에 GTX-C 노선이 예정되어 있고 KTX 및 SRT역이 인접한 입주시까지 계약금 5%, 총 계약금 5%와 계약 안심보장제를 적용한 조건 변경으로 초기 부담도 없고 전매 제한도 없는 1083세대 프리미엄 대단지 미분양 아파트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우선 단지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아산시 배방읍 북수리 1577번지 1원이고요. 총 12개 동 1083세대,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5층 규모로 전용 84타입 34평형과 104타입 42평형, 총 2개 평형 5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지 내에는 중앙 잔디광장과 산책로, 야외 카페, 주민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등이 조성되고 피트니스와 실내 골프 연습장, 입주민 전용 카페 등의 다양한 편의시설도 갖춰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해당 아파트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지하철 1호선 및 KTX SRT를 이용할 수 있는 천안 아산역이 인접해 있고요. 해당 노선은 향후 GTX-C 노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는 택지로 개발된 도심권의 입지로 마트 및 병원, 은행 등을 걸어서 이용이 가능한 편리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11.2km 길이의 아트 리버파크가 예정되어 있는 곡교천 생태공원을 품은 쾌적한 주거환경 또한 갖춰져 있습니다. 타입별 분양가격 및 기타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시고요. 방문 예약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럼 내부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